아멘. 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어제는 클로즈업의 시각으로 중풍병자 치유 사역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죠. 그 일이 일어났던 장소는 예수님이 거하시던 가버나움 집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병자를 또 메어온 그림, 이미지들, 또 사죄를 선포하시고 병자를 일으켜 세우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이야기, 어떤 설정들, 그러니까 설정들이라고 한 것은 이제 없었던 일을 설정했다 이게 아니라 이제 특별히 묘사하는 방식인데요. 이런 것들을 영화나 극의 용어로는 이제 미장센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미장센, 감독의 의도에 따라서 사품이나 그 소품이나 인물들을 배열하여서 감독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것을 드러내는 공간 구성 방식, 뭐 배열 이런 거 미장센이라고 하는데요. 이 마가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거하시는 집에서 사죄를 선포하셨죠. 그리고 병자들을 함께 메어왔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마가복음은요, 예수님 그 교회의 특성이 무엇인지를 어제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1차적으로 보여주고 예수님이 거하시는 집인 교회가 어떤 곳인지 이렇게 드러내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도 그런 클로즈업의 이제 일환인데요. 이제 배경은 바닷가로 변경됩니다. 집에서 바닷가로, 현장으로 변화되는 것이죠. 죄를 사하실 수 있는 예수님의 권세가 어제 전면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상황이, 이제 분위기가 본격적으로 그 갈릴리 지역에서 좀 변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보시면 어떻게 상황이 변화되냐면, 예수님은 당대에 외면받던 잃어버린 자들을 향하여 이제 하나님 나라를 본격적으로 전파하기 시작하십니다. 4절 보시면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이 세리라고 하는 존재, 이 세리 레위, 이 사회 부류는 아마 하나님 나라 일원으로 초청받기에 가장 거리가 먼 사람으로 분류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 당시 분위기 상황에 큰 역전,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사죄하는 선포, 사죄하는 권세를 땅에서 선포하고 난 뒤에 공기가 바뀐 것이죠. 큰 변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그 사죄의 권세와 의지를 가지고 직접적으로 세리들의 세계, 멀어진 사람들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시는 장면이 이제 한 가지 변화고, 또 한 가지 이제 본격적으로 달라지게 된 분위기는 뭐냐면, 어제도 약간의 낌새가 있었지만 이제 예수님에 대한 저항과 의심의 논쟁이 이제 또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16절 보시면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들 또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의혹하고 논쟁하는 장면이죠. 18절도 마찬가지인가요? 18절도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의혹하고 논쟁합니다. 자, 이렇게 당대 외면받던 세리들의 사회 속으로 들어가신 예수님, 당대 종교 인습과 충돌을 일으키시죠. 그리고 논쟁케 하신 예수님. 자, 이 그림들을 통하여서 이제 마가복음 1장에서 2장으로 넘어가면서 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당대에 아주 정체, 권태에 빠져있던 신앙세계 판을 뒤집어 엎으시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구성원들, 새로운 가치, 새로운 중요 우선순위로 예수님의 새 나라가 지금 이렇게 런칭하게 되었다. 말 그대로 런칭되게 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담으라 라고 하는 그 말의 배경입니다. 22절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의 이 같은 일들이 혹자들에게는 굉장한 환영이고 새로운 희망의 불꽃이었겠죠. 그러나 그 당대에 또 혹자들에게는 큰 위협이고 의혹과 논쟁의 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있다 보면, 우리 삶에 주님을 초대하고 따라가다 보면 내 삶에 이런 일들이 종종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주와 함께 걷고 또 가장 잘 걷다 보면 날마다 새 부대가 되는 축복도 있는 것입니다. 자, 새 부대가 된다는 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는가 봤더니 첫 번째는 필드가 달라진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필드가 달라진다. 13절 보시면 예수님이 다시 바닷가에 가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바닷가. 자, 이 한마디에서 예수님의 이제 사역의 이제 2단계, 두 번째 단계를 보게 되는 것이죠. 가버나움 해변에 예수님이 원래 처음으로 갈릴리 사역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하면서 이제 우리 다른 데 가자, 다른 데 가서 순회 사역 마치고 다시 돌아온 바닷가는 예전의 바닷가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갈릴리 사역을 마치고 예수님의 사역의 소결론으로 나는 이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다 선포하고 난 뒤에 다시 찾아간 그 바닷가는 완전히 다른 것이죠. 의인과 죄인의 옛 구분이 달라졌던 것이에요. 성스러움과 속됨의 옛 구분이 철폐된 것입니다. 진짜 주님의 나라가 필요한 곳에 그들에게 구원이 전달되도록 허용된 곳, 그 필드가 달라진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세리가 제자로 부름받죠. 여러분, 우리가 똑같은 지역도 사람이 달라지면 필드가 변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호치민, 어제와 같은 호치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주님 보시기에는 이 땅의 필드는 날마다 달라지는 것이에요. 같은 장소라도 우리의 필드 달라집니다. 이전에 보이지 않는 것들 보이게 되는 것이죠. 이전에 주님의 사역의 대상이 아니었던 자들이 이제 사역의 대상으로 환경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 바닷가는 옛날의 바닷가가 아닌 것입니다. 변두리에 있던 자들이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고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주역이 되고 새로운 12지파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함께 나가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 필드가 똑같은 사람, 똑같은 장소들이라도 주와 함께라면 전혀 새로운 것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날마다 새로움으로 인하여 우리는 같은 곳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주님 보여주시는 그 새로움들이 발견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달라짐에 따라 우리도 변화되고 우리의 삶의 필드가 주님의 눈으로 완전히 새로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새 부대가 되었다는 건 뭐냐면 정말 핵심적인 가치관이 바뀌었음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요, 본문을 특징 짓는 의문사가 있어요. 아주 특징을 짓고 있습니다. 16절, 18절 보시면 어떤 의문사일까요? 어찌하여, 두 번 반복합니다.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어찌하여 왜 금식하지 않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치의 큰 충돌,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의문사죠. 어찌하여 잘 통하지 않지? 어찌하여 이전은 통했는데 왜 이제는 안 통하지? 생각과 관습이 잘 통하지 않는 이들에게는 정말 깊은 절망감, 또 짜증이 올라오는 그런 외침이죠. 왜 뭐가 달라졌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당대 사람들은요, 부정한 사람과 접촉하면 그 부정이 자기에게 흡수되고 자기에게 임한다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속을 완전히 구분짓고 아주 무균실과 같이 자기를 보호하는 배제의 윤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선을 긋는단 말입니다. 또 당대 사람들은 외세로부터 구원받기 위하여는 자신을 금식하고 괴롭히고 그래서 절제를 넘어선 자기 학대에 가까운 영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무균실 환경을 추구하는 어떤 분리, 배제의 가치가 정말 종교를 통하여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자기중심적인 종교관이죠. 또 자기 거룩, 자기 수행을 추구하는 율법주의적 가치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그 당시 유대교였지만 언뜻 보면 전 세계 종교의 큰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종교였습니다. 정말 까다롭고 진입 기준이 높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그 속에는 영적인 무능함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이죠. 부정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무능함이 있기 때문에 선을 긋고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이죠. 정말 무능하다는 것이에요. 오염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함과 아름다움을 충분히 누리지 못한 영적인 공포가 있기 때문에 금식하고 자기를 괴롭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거꾸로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땅에서 죄를 사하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죄인들 속으로 들어가 그들과 함께 거하시며 먹고 마셨습니다. 주님의 완벽한 능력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오염되지 않을 수 있다. 그들을 도리어 변화시키고 정화시킬 수 있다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 스스로가 선하고 아름다운 분이었기 때문에 그 자기 학대적인 규례를 줄 필요도 없으셨습니다. 그러니 당대의 성공 공식, 행복의 공식을 이렇게 흔들어 버린 것이에요. 그렇게 살아도 안 행복한데 거기에 중독이 돼가 계속 그렇게 살아가니까 뒤집어 버리고 흔들어 버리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하여라고 하는 말이 나올 수밖에끔, 나오지 않을 수 없게끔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면 우리도 어찌하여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이렇게 어찌하여라는 그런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우리 속에서 새로운 가치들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오늘날 이 가치의 변화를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은 당연히 말씀과 기도의 현장, 기도라고 하는 말에 담겨져 있는 이 말씀과 기도의 어떤 응축된 에너지, 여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기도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달래는 그것도 아니고 단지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행위도 아닙니다. 기도는 영적인 원자로죠. 사랑하는 사람이 서로 만날 때 정보와 용건만을 주고받지 않습니다. 그 함께함을 통하여서 힘이 생기고 영적인 에너지, 그러니까 서로 간의 관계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기도는 그런 영적인 원자로 같은 것 같아요. 원자로 같아요. 기도의 군불이 데워져 있는 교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기도의 군불이 데워져 있는 교회는 병들도 잘 침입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러워할 교회가 있다면 기도의 열기가 살아있는 교회를 가장 부러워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기도에서야 우리가 무능을 극복합니다. 부정함을 극복하는 능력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온갖 선함과 아름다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이 이 기도 가운데 공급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능력 있고 생명이 있는 기도의 불꽃이 우리에게 있을 때 너무나 뻔하고 정체되어 있고 권태로운 우리 일상이 바뀝니다. 이것이 새 부대의 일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아침에 와서 우리가 주님께 용건도 말하지만 교회 안에 이 땅 가운데 미드타운의 기도의 군불을 덮인다. 여러분 군불을 아시나요? 좋은 표현 아닙니까? 땅바닥 따뜻하게 덮이는 기도의 군불을 덮인다. 그 기도의 군불의 불쏘시개로 나를 부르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요, 이 땅을 위한 기도의 군불을 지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한다면 우리의 필드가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날마다 새로운 포도주이시니 그 포도주를 담도록 우리의 부대도 날마다 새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불이 없다면 우리는 논쟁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처럼 기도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면서요, 주님과 함께 새로운 필드로 나가시고 새로운 가치관이 우리에게 심겨져서 하나님 나라를 이끌고 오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거하시면서 한순간 한순간 단계 단계 그 시대 상황을 변화시키고 도전하시고 또 새롭게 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 땅의 병자들을 고치시고 땅에서 죄를 사하시는 권세를 선언하시며 이 땅 가운데 소외되고 멀리 있던 자들을 불러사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구성원들 이루시고 주의 나라 임하게 하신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참 일반 많은 사람들처럼 여전히 주 앞에 무능하고 두려움이 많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오니 우리에게 하늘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이기는 하나님의 선함과 그 아름다움을 향유하고 누릴 수 있는 믿음과 성령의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불이 데펴짐으로 우리 안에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확신 가운데 이 자리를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 땅은 이미 다른 곳이 되어 있고 다른 세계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새 부대의 축복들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축복 가운데 거닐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함께 나누는 기도 교제의 큰 기쁨이 가득한 아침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말씀과 같이 우리 주님의 새로운 나라, 우리 안에 일하실 주님의 능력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들 교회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2024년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